자, 천구십칠 번 문제입니다. 어, 이와 삼 사이의 x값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했어. 근데 이 부등식은 지금 뭐 인수분해가 되거나 그러지 않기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어떻게 풀라는 거냐면 이차함수 그래프의 도움을 받으라는 거거든요. 자, 얘를 그려요. 그러니까 뭘 그린 거냐면 y는 x제곱 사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아래로 볼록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렸다고 치자고요. 자, 영보다 작은 부분이 당연히 존재해야 되니까 x축이 분명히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고, 자, 그럼 이랑 삼이 어디 있어야 되냐인 거지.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야? 이 이차함수 그래프로 문제에서 요구한 걸 달리 해석해보자면 x가 이와 삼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가 영보다 작아. 이 그래프가 x축 밑에 있었으면 좋겠다인 거죠. 그래서 이랑 삼이 어디 있어야 되냐? 여기 어딘가 이가 있고 여기 어딘가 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인 거지. 됐나요? 어. 그래서 원래는 이 그림, 이런 그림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려놓고 우리가 뭘 하냐면 함축판 하면서 함수값, 축, 판별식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문제는 그 유형들 중에서도 함수값 했을 때 음수다. 함수값이 음수기 때문에 축이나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는 유형이죠. 그래서 뭘 한다? 이 넣었을 때 함수값만 해가지고 x에다 이 넣었을 때 요게 음수다. 삼 넣었을 때 요게 음수다를 할 건데 디테일을, 이 디테일이 생명이에요. 사실 이 문제를 이 디테일 때문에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기 등호를 붙일 거냐 말 거냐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문제 조건에 뭐 여기 등호 없고 여기도 등호 없고 여기 등호 붙여 안 붙여 이런 거 막 암기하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막 등호 없고 없고 뭐 없으면 뭐, 뭐, 뭐 붙여 안 붙여 이렇게 외우는 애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외우는 거 아니고 그건 문제 유형마다 다 달라져요. 그래서 그렇게 헷갈리게 외우지 마시고, 저는 항상 뭐라고 생각하냐면 얘가 영이어도 되냐, 정확히는 얘가 영이어도 문제 조건이 만족하냐를 따져봐라. 만약에 얘가 영이어도 문제 조건이 만족하면 여기 등호 붙이는 거고, 얘가 영인데 문제 조건이 만족 안 해. 그럼 등호를 빼는 거지. 자, 얘가 영이어도 되나요? 얘가 뭔데요? 얘는 여기, 여기 x자리에 이 넣은 거야. 여기 이 넣었을 때가 딱 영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이여도 괜찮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야. 여기가 이여도 문제 조건 만족하나요? 를 물어보는 거지. 만족해요? 얘가 딱 이여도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거 만족하나요? 만족하죠. 만족합니다. 왜? 어차피 문제에서는 이를 요구하지 않았어요. 여기 등호가 빠져있다고. 이보다 크면 영보다 작으면 돼. 지금 얘일 때는 이일 때 딱 영이더라도 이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음수가 되죠. 함수값이. y, y좌표가, 그지? 그래서 이 경우에도 이가 이일 땐 딱 영이어도 이보다 크면 얘가 영보다 작다는 성립하는 거고, 아 그럼 이일 때 영이어도 되네, 등호 붙여야지. 삼일 때 영이어도 되네, 등호 붙여야지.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저기 등호가 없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이일 때도 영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일 땐 영이면 안 되고 여기 등호를 빼야지. 그치? 근데 저기는 지금 이일 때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이일 땐 딱 영이더라도 문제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거. 자, 이제 이 둘을 풀어서 겹치는 범위를 정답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 와중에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맞죠? 네. 그러면 어, 근의 공식 써보면 마이너스 삼 플마 루트 오인가요? 어, 그럼 마이너스 루트 오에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오 사이 뭐 이렇게 해석하게 되네요. 그죠? 근의 공식으로. 얘는 에이제곱 플러스 십 에이 플러스 구. 다행인 게 얘는 인수분해가 되게 생겼네. a 플러스 일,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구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입니다. 자, 어차피 우리는 둘 겹치는 범위에 정수가 뭐가 들어가냐가 중요한 거니까 얘가 지금 몇 점 몇 몇 몇이냐 정도를 따져보자면 루트 오는 이 점 몇 몇 몇이죠? 얘는 마이너스 영 점 몇 몇 몇, 얘는 마이너스 오 점 몇 몇 몇 이렇게 들어갔겠네. 그지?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들어가는 게 맞네. A 자리에 마이너스 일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죠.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까지 들어가겠습니다. 그죠? 여기 딱 마이너스 오까지 들어가죠. 음. 그래서 몇 개? 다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천구십칠 번의 정답은 오입니다.